안녕하세요, H&C입니다. 오늘은 발매한 지 조금 시간이 지난 마루이의 신제품을 준비해 봤는데요. 올해 초에 국내에 들어온 모델입니다. 바로 마루이의 SCORPION MOD D입니다. 마루이의 신작인 SCORPION MOD D는 서바이벌 게이머분들로부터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전체 길이 오백칠십삼 밀리미터에 stock을 접게 되면 삼백사십사 밀리미터로 컴팩트하고요. 무게는 천삼백육십구 그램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기본적으로 Picatinny 레일 규격으로 상단부에 레일이 있는데요. 이 레일 가운데 이런 식으로 front sight와 rear sight가 있습니다. 측면에는 M-LOK 방식을 사용해서 기타 부착물들을 사용하기에 아주 용이하게 설계되었네요. M-LOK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양한 옵션으로 꾸미기 좋게 설계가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기본적으로 총 자체 무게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옵션으로 꾸미게 돼도 전체적인 무게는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장전 손잡이는 오른손잡이용으로 설계가 된 느낌이에요. 왼쪽 부분이 좀 더 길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걸 당겨보면 상단부에 커버가 열리게 되는데요. 그 밑에 hop-up 조절 다이얼이 보입니다. 우측면에는 에이에스지케이 Made in Japan 각인이 들어있고요. 좌측면에는 SCORPION MOD D의 각인과 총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매거진 catch 버튼과 selector도 함께 있고요. 매거진 catch를 눌러주면 탄창은 매우 쉽게 빠지는데요. 손으로 잡아주지 않으면 공중에서 그냥 빠져버릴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Selector는 영, 일, 이십으로 안전, 단발, 그리고 연발로 나눠져 있습니다. stock을 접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접전부를 약간 들어서 lock을 해제한 후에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좀 더 컴팩트한 상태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stock을 접고 stock 부분을 손잡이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Stock을 다시 펼칠 때는 이 버튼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전개가 가능합니다. 원터치 잠금과 해제가 가능하다 보니까 빠르게 스톡을 사용하거나 컴팩트 상태로 변환이 쉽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타 제품들에 비해서 독자적인 칠 점 이 볼트 마이크로 배터리를 사용하는데요. 어, 배터리가 그립에 쏙 들어가게 되고 배터리를 억지로 넣거나 배터리 케이스를 장착할 필요가 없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배선이 보인다거나 하는 게 없어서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바이벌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 정말 딱 좋은 모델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내내 좀 너무 단조롭다, 좀 밋밋하다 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단조로운 외관을 바꿔줄 외장 옵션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간단하게 에스엠지의 매력을 좀 더해줄 소음기와 피이큐, 그리고 red dot sight로는 티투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걸 장착하게 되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어, 외장 옵션 달리기 전과는 너무 다른 모델이 돼버렸죠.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음, 그냥 좀 게이머용이네 했던 게 와, 멋있다가 되었습니다. 역시 총은 좀 꾸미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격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일단 배터리 출력 자체가 칠 점 이 볼트이다 보니까 출력 자체는 조금 약한 편인 것 같습니다. 어, 이 기어 돌아가는 사이클이 조금은 느린 편이긴 한데 역시 기어율 떨어질 걱정 없이 시원하게 격발할 수 있다는 게 이 전동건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루이의 SCORPION MOD D였습니다. 정말 딱 서바이벌용 게임용으로 출시가 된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일본에서는 이 서바이벌 게임 자체가 워낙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마루이에서 아마 그 부분을 좀 캐치해서 신경 써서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국내에서도 에어소프트 관련 규제라든지 게이머분들이 즐기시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게 되는 여러가지 요소들이 좀 더 완화되고 이 취미가 더 활성화되기를 바라봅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치엔씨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Just to be with you.